여기 농구계에 일침을 날리는 마흔다섯 살 아저씨가 있습니다.
몇 년 동안 고민한 거야. 그리고 내 생각이야, 여러분. 내 생각.
꼰대 or not.
나는 거의 지금 마흔다섯. 시합 때 이거 해본 적 없어, 나. 이거는 포켓 드리블이야. 여러분 다 알지? 이건 뭐 어디 가도 뭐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hesitation 아니야. 정확하게 얘기하자. 힘 빼면 공이 살짝 천천히 가지. 힘 빼고 이제 출발이야. 그래서 이 느낌 자연스럽게 생겨. 자연스럽게. 근데 이거는 여기서, 여기서 확 잡아 당기면 봐봐, hesitation 할게. 느낌이 완전 달라. 여러분, 네가 판단해봐. 겁나 이상해. 그래서 나는 개, 진짜 계속 생각해봤는데 나는 이거 언제 했어? 오케이, post up. 오케이, post up 인정. Behind the back 인정. 처음에 여기서 이제 잡아 당겨야지. 근데 내 생각이야. 다른 데 가르치면서 약간 공격 쪽 돌파 기술이 알려주는 것 같아. 우리나라만 표현 아니고 미국도 똑같아. 엔비에이 옛날에 뛰는 선수들랑 통화하면서 똑같은 얘기야. 이런 기술 언제 써? 우리 목표가 앞으로지. 이거 힘으로 뒤로 당기면 이 팔 흐름 때문에 중심이 뒤로 가지. 그럼 솔직히 이거 우리한테 도움이 돼? 안 되지, 여러분. 포켓 드리블 전문가 아니야. 나 최근에 조금 연습했어. 펀치하고 이 뒷발 미는 거 어려워.
앞발로 하면 왜 안 좋아?
앞발로 여러분 알지만 농구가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 판단할 시간 그렇게 많지 않아. 그냥 생각보다 행동이 그냥 자연스럽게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한 드리블 아끼는 거 진짜 커. 뒷발 미는 거 얘기한 거야. 뒷발 미는 거 어려워서 봐봐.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한 스텝, two step, 여기만 나온 거야. 이 왼쪽 어깨가 수비 왼쪽 어깨에서 걸리면 못 뚫려. 이렇게 하면 이미 펌핑 된 거야. 그 공도 이거 봐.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잖아. 뒤에 있어서 벌써 이런 방향 간 거야. 이제 여기서 똑같이 위치 hesitation 하고 여기 오면 한 스텝, 두 스텝 말고. 그리고 또 모양 봐봐. 커브 돼. 이런 가는 방, 방향이야. 근데 저기 아니지. 엄청 커, 여러분. 나도 그냥 궁금해. 더 배우고 싶다. 밑에서 댓글 써줘. 도움이, 안 도움이. 안 도움이 맞아? 그래, 도움이 안 도움이. 오케이, 여러분 간다. 피스.